영호는 삼십구 킬로그램, 동생은 영호의 영 점 팔 배입니다. 아버지는 동생이 이 점 오 배입니다. 아버지의 몸무게는 몇 킬로입니까? 문제만 길지 차근히 풀면 쉬워요. 자, 우선 영호 무게는 알고 있어. 동생부터 구해야 돼요. 동생은 영호의 영 점 팔 배래. 어머, 여기 배라는 게 나오네요. 사칙 연산으로 나올 때 배라는 거는 우리 두 배, 세 배, 네 배 할 때 배웠죠. 그렇죠. 곱셈과 같아요. 자, 그러면 뭐의 곱셈이냐? 영호의 영 점 팔 배래. 그럼 아, 영호 몸무게에다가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 동생이 되는구나. 자, 그럼 동생은 어떻게 풀면 돼요? 삼 점 구에다가 곱하기 영 점, 아니 삼 점 구래. 미안. 삼십구 킬로그램에다가 영호 무게에다가 영 점 팔을 하면 되죠. 그럼 이거 세로셈으로 해볼게. 삼십구 곱하기 영 점 팔. 먼저 소수점 없다고 생각하고 풉니다. 자연수 곱셈처럼. 구, 팔이 칠십이, 칠 올라가고 삼, 팔에 이십사. 더하면 삼백십이. 소수점 뒤에 개수가 한 개니까 한 칸 이동. 자, 그럼 동생은 몇 킬로예요? 삼십일 점 이 킬로그램네요. 자, 그럼 이제 아버지를 볼게요. 아버지는 동생의 이 점 오 배래요. 배는 선생님이 곱하기라 그랬지? 근데 이제 뭐에다가 곱해? 동생 거에 곱한대. 아, 그럼 동생 거 우리 방금 구했잖아. 삼십일 점 이에다가 몇을 곱해요? 이 점 오를 곱해요. 자, 그럼 여기 세로셈으로 또 풀어볼게요. 삼십일 점 이 곱하기 이 점 오. 선생님 처음에 소수점 없다고 생각하고 풀라 했죠? 자, 그러면 삼백십이 곱하기 이십오로 생각하고 풀면 이, 오, 십. 일 올라가고 오, 일은 오에다가 일 더하니까 육, 삼, 오, 십오. 자, 그 다음 이 곱합니다. 이, 이는 사. 자릿수 잘 봐요. 이, 일은 이, 삼, 이, 육 더하면 영, 십에 일 올라가고 팔, 칠, 칠, 팔, 공, 공이네요. 자, 그럼 우리 이제 칠천팔백이라는 수에다가 소수점 개수만큼 옮겨, 소수점 뒤에 개수, 소수점 뒤에 개수가 하나, 둘이네요. 그러니까 우리도 소수점 한 칸, 두 칸 이동합니다. 그럼 아빠의 몸무게는 몇 킬로예요? 칠십팔 킬로그램다. 자, 이거 왜 이렇게 계산하냐? 이 삼백십이에다가 삼십일 점 이가 됐다라는 것은 삼백십이 곱하기 영 점 일이죠. 얘도 이십오 곱하기 영 점 일이죠. 자, 우리 방금 삼백십이 곱하기 이십오처럼 계산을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소수점을 붙여줄 때는 요거를 해야 되잖아. 그치? 그럼 이게 올 때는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영 점 영일이 되죠? 그래서 소수점 두 칸 이동하는 겁니다. 혹시 헷갈리는 친구도 있을까 봐.